네, 어느덧 봄의 문턱입니다. 오늘은 절기상 입춘인데요. 아직 봄이란 단어에 설레기는 이른 듯합니다. 오늘 따뜻하게 껴입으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춘천의 기온이 영하 12.3도까지 떨어졌고요. 서울도 영하 8.9도까지 떨어지면서 무척 춥습니다. 추위는 낮부터 조금씩 풀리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이 2도, 광주와 부산 6도까지 오르면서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문제는 저녁부터 내리는 눈입니다. 눈은 저녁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시작으로 밤사이 일부 영남을 제외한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리는 눈의 양도 많겠는데요. 내일 새벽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도에 5에서 15cm, 또 서울과 경기 서부, 충북 북부와 경북 산간에도 3에서 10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또 그 밖에 중부와 남부 곳곳에도 1에서 5cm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번 주말이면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상권에 들면서 추위가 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